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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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이거 너무
어때?
시크?
오.
어, 시크, 시크. 아니야?
네, 핑이야?
어, 뭐가 새로 생겼다.
어, 여기 가보자, 일단.
이건 뭐야?
여기 가봐.
인형 뽑기 가게네? 오, 새로 생긴 인형 뽑기 가게인가 봐. 초보자용이래?
어. 잘 되나, 이거는?
얼마 해볼까? 오천 원만 해볼까?
너희들 백만 원.
안 눌려?
어. 헐.
내려갈 거야, 어차피.
어?
어, 뒤집게 해봐.
아니, 실력이 줄었어.
좀 더 아래로, 어.
파이팅!
뒤집게 해봐.
어허, 고장났어. 세게 눌러야 되네.
세게 누르면 되네.
힘이, 힘이 없네, 힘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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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안 돼요. 상관없어요, 아버지. 그냥 가서 가만히.
이건, 아.
어허이, 너희들, 이거 초보자용 이거 뻥인 것 같은데?
맞아. 아!
아, <laughs> 뭐야, 이거.
아, 아깝다.
아니, 신박한데? <laughs> 신박한데?
어? 신박하지? 이거 얼마, 어, 아니야.
우와.
맞아.
아, 아니야, 아니야.
오! 아! 아, 완전 아깝다.
아저씨.
근데 이거 하고 싶대.
어?
오!
오!
화이팅!
어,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아.
살살살살.
다시 해, 다시 하니까. 아, 나 음식, 음식.
어, 그러니까. 오빠 손이 막 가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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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떼겨!
역시, 시연이는 여기야.
됐다.
그지? 이 집이야.
됐다.
좋았어요.
손에 땀난 것 같은데?
나 먼저 해볼래.
비적, 비적.
그거 안 될 것 같아, 이거. 서 있는 건 잘 안 된대.
서 있는 거 아니야?
서, 있, 서 있어.
어. 오케이. 아까 저
인형이 무겁나?
그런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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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지!
행복해요.
Oh yeah.
갔어. 잘했어. 이제 갈까, 우리?
아니야.
예.
어, 우리 둘이 뽑았어.
저기 가보자.
어.
머리 잡고 뒤집어봐.
아, 이제 안 돼. 이건 실패. 딴 걸로 해.
You can do it.
손 움직임이 굉장히 섬세해졌는데? 우와! 머리 잡고 돌려. 잘했어, 잘했어. 됐어, 됐어.
그래?
아! 오! 아! <laughs> 너무 아깝지? 끝났거든요?
나.
아빠 주머니 뒤적뒤적.
아빠 한번 해봐도 돼, 저거?
어.
아, 존나 보제.
아니야. 자신 없어. 이런, 이런 게 제일 힘들어. 안 될 것 같다. 한 번만 해보고. 이건 해야지, 그지? 자꾸 세워. 아, 이게 누르기가 안 될 것 같은데. 그렇지! 됐어. 여기까지 하자.
야, 세 개, 세 개 했으면 됐어.
맞아. 어, 이제 아트파크도 가야지. 어때, 괜찮아?
어, 너무 행복한데?
자, 떡볶이 먹으러 가자. 거거든.
와. 응.
앞치마 있지?
하나.
먹어봐, 시안이. 먹는 거 하나 찍어주게. 맛있어?
응.
매워, 안 매워? 헹궜으니까 안 맵지?
응.
엄마 라면 먹는 거.
아니야, 시원히 주려고.
아, 그래?
아빠가 못생겨.
어, 못생겼다고?
아이돌 어때, 아이돌.
오!
아, 이거 너무 심한데?
어때?
시크?
오.
어, 시크, 시크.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봄웜? 봄웜이 제일 자연스럽다.
봐봐.
블링 블링.
블링 블링. 어. 인형 많아 보인다.
인형 세 개.
조심해. 여기 올라가면 빠져.
엄마 빠르게 들어가서
어, 얼른 빨리 들어가.
어, 이쁜 거 많네.
이 집도 괜찮을 것 같아.
맞아.
나 백이십을 할.
어, 뒤에 건 어때?
우와!
이쁘지?
쬐끄만 것도 괜찮은데?
아, 그러지.
아.
어때? 마음에 들어?
어.
너 거기 빵꾸난 거 좋아해?
응.
아빠 갖고 있을게. 너 핑크핑크 걸이야? 오늘 다 핑크만 사? 핑크핑크 걸이야? 봐봐. 오우.
백삼십인데 괜찮지 않아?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뭐, 소, 코스염이야? <laughs>
오! 뭐야? 뉴진스 옷이 바로 보여.
뉴진스야, 뉴진스.
뉴진스. 오, 괜찮은데? 백사십이래요. 예? 안 돼요. 아빠, 아빠. 여기 남은 거야.
귀엽다, 야. 어?
여기 남았던 거야.
아, 그래.
안녕하십니까.
뭐야, 앞이 안 보이잖아. 거울로 와봐, 거울. 마음에 들어? 아까처럼 해봐, 머리 이렇게 써.
이거?
또 와도 맛있냐?
헤헴.
사달라고?
응.
사달라고?
아, 그래? 일, 이가 있어.
다시 왔어.
어? 뭐야?
뭐긴 뭐야.
어, 뭐야?
아, 그런 거였어? <laughs> 재밌는데? 갈래, 우리 집?
<laughs>
싫으면 말아.
좋아. 하면 안 돼. 이거 샀어요.
뭐 산 거야? 연필이야?
응.
몰랑이야, 몰랑이?
아니야, 못난이 아니야. 나도 못난 캐릭터인데 귀여워서 산 거야.
아, 그래?
응. 일단 얘가.
가발.
그런 거 같아.
나는 여길만
카드가 들어있어? 아, 이거 하나 있지?